오다 노부나가는 일본 전국시대의 혼란 속에서 태어난 소규모 다이묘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남다른 기질을 보이며 오와리의 멍청이라는 별명까지 얻었죠. 그러나 그의 진짜 모습은 남다른 통찰력과 혁신을 추구하는 통치자였습니다. 천오백육십 년 오케하자마 전투에서 노부나가는 단 삼천 명의 군사로 이만이 넘는 이마가와 요시모토의 대군을 기습해 승리를 거둡니다. 이 승리로 그는 일본 전국 무대의 중심인물로 떠올랐습니다. 이후 어린 시절 인질로 인연을 맺었던 마쓰다이라 다케치요, 훗날 도쿠가와 이에야스와 동맹을 맺으면서 노부나가는 더욱 빠르게 세력을 확장하게 됩니다. 노부나가는 교토로 입성해 아시카가 막부의 마지막 쇼군 요시아키를 옹립하지만 곧 스스로 실권을 장악하며 아시카가 막부를 종식시킵니다. 이로써 센고쿠 시대는 막을 내리고 일본은 새로운 아즈치모모야마 시대로 접어듭니다. 그리고 전설적인 나가시노 전투에서는 조총부대를 활용한 교대 사격 전술로 다케다 신겐의 기마대를 무너뜨리며 군사혁신가로서의 명성을 떨칩니다. 하지만 천오백팔십이 년 혼노지의 변에서 측근 아케치 미쓰히데의 반란으로 최후를 맞이합니다. 노부나가의 사후 권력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와 도쿠가와 이에야스에게 계승되었고 결국 일본 통일의 길이 열리게 됩니다. 오다 노부나가는 일본 삼 대 통일자의 첫 번째로 불리며 일본 역사의 흐름을 바꾼 혁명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